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삼월 십팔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사순절 기간 동안에 말씀과 기도로 경건하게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아침에 주시는 특별한 은총으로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레위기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 읽어드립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아멘.
레위기에서 어, 자주 등장하는 말씀이 거룩, 그래서 거룩이죠. 그래서 레위기를 거룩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그 거룩에 나아갈 수 있는 방법으로 정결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유대인들은 거룩한 것, 그 다음 단계는 정결한 것, 부정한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께 가까울수록 거룩한 것, 어, 중간 단계가 정결한 것. 이 정결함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상태이죠. 그러나 더 멀어져서 부정한 것이 되면 그 상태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것이 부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거룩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정결한 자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서 하나님의 거룩에 참여할 수 있는 자입니다. 부정한 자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상태이죠. 부정한 자를 또 부정한 물건을 접촉하면 정결한 것도 부정하게 되므로 부정을 멀리하고 격리하여 정결을 유지하려고 하였습니다. 음식에 대한 정결, 질병에 대한 정결, 등 모든 일에서 어떻게 정결을 유지할 수 있는지를 가르치고 그 정결을 지키려고 한 것이 곧 하나님께 나아가는 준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부정에서 이렇게 정결을 지킬 수 있을까? 첫째는 오늘 말씀을 참고하면 죽은 것을 멀리하여 정결을 지킬 수 있겠죠. 오늘은 특히 죽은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죽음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계속해서 죽음을 만지면, 짐승의 시체를 만지면, 이렇게 죽은 것을 만지면 부정하게 된다고 했죠. 시체가 곧 썩어서 부패하여 위생적으로 이렇게 정결하지 못하고 해롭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시체를 부정하게 생각하고 멀리하는 것은 반대로 생명을 추구하라 하는 교훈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생명을 붙잡고 살아야 하며 생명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자는 죽은 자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길을 멀리하고 생명의 길인 진리를 따라가는 사람이지요. 일상에서 죽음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를 죽이는 것일지라도 지금 당장 보기에 좋고 먹음직하고 그러면 그 즐거움에 현혹되어서 넘어가고 궁극적으로는 죽음을 향하여 치달아 달려갈 수 있는 것이 사람의 연약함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생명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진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따라가는 사람이 믿는 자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죽은 것을 멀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생명이요 길이요 진리 되신 하나님을 붙잡으라 하는 말씀이겠죠. 그래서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죽은 것 같은 자, 죽은 물건, 죽은 것을 멀리하여서 대신 하나님 생명을 붙잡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입니다. 죽음을 멀리하라. 수동적이라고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면이라 하겠습니다. 사십사 절에 보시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이죠. 구별되었다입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다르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것은 사람과 높이와 깊이와 여러 가지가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그런 구별되신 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룩이 하나님의 속성인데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라면 우리는 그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거룩한 자이지 않겠습니까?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십니다. 이 너희도 거룩하라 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니 나의 거룩에 붙어 있고 가까이 머물면 그것이 우리의 거룩, 구별됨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그 자체가 구별됨이죠. 세상에 빠져 있으면 우리가 세상 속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세상과 더불어 살아갈 때는 세상에 종노릇 할 때는 거룩하다라고 하지 않지요. 하나님, 거룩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하나님의 거룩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어서 우리도 거룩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우리는 부정에 가까운 것이죠. 그러므로 거룩은 곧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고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사는 것이 거룩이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구별해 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별해 준 사람이지 않아요? 세상으로부터 구별해 줬습니다. 사탄의 종에서 구별하여서 구원하여서 건절해서 그들과 다른 존재로 살게 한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잖아요. 애굽에서 건져내고 세상에서 건져내고 분리해서 구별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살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죄를 정결하게 하시고 성결케 하시고 하나님의 속성을 가진 우리 본래의 모습을 다시 찾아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로 거룩하게 된 사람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된 사람이요, 기도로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부정을 멀리하고 그러나 가만히 있지 않고 중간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그 거룩하신 하나님 붙잡고 있을 때 내가 거룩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또 세상에 속하지 않고 구별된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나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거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가까이 머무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속성인 거룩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 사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생각하며 각자 자기 자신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거룩하시니 우리에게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다른 존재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깨닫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 또한 빛의 자녀로 살아가지 흑암의 자녀로, 어둠의 자녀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동화되어서 세상에 속한 사탄의 종노릇 하는 사람이 아니라 거기서 나와서 구원받아서 구별되어서 다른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새 생명 가지고 새 계명 가지고 새 언약 가지고 살아가는 구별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 머무는 것이 거룩함을 유지하는 비결인 것을 알게 하시고, 오늘도 오직 하나님 이름 부르며 주님 하나님과 동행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